안녕하세요, 걷는사람 마르코 까미노 마르코입니다. 아, 오늘 제법 쌀쌀한 날씨고요. 오늘 포르토 마린까지 Hola, buenos días. 무려 삼십칠 킬로미터, 정확히 삼십육 점 오인데 그냥 삼십칠 킬로미터라 생각하면 마음 편하더라고요. 이미 숙소 예약까지 해버린 상태라서 물을 수가 없어요 지금. 아, 지금 후회가 막급합니다. 여튼 지금 이 안개 낀 여섯 시 오십 분에 걷는사람 마르코는 오늘도 열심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리아까지는 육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원래 이 시간대쯤이면 원래 해가 떴었거든요, 저번 달에. 아직도 해가 안 떴어요. 그리고 지금 오늘 안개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막 약간 젖는 기분이 계속 들어요. 우선 백 킬로미터 도장을 받기 위해 열심히 사리아까지 육 점 오 킬로미터면은 한 시간 한 이십 분 가보도록 할게요. 되게 또 사일런트 힐 같은 분위기의 도시인데 그것은 뭐 아직 시간이 어, 뭐야, 아홉 시네? 그리고 백 킬로미터 세요가 지금 정확히 어디 있는지가 파악이 안 돼가지고 지금 여기서부터는 이제 순례길 정석 루트대로 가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Hola, buenos días. 일단 밥도 좀 먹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다 빵집이 있으면 엠파나다나 아니면 또르띠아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살표, 화살표. 이거 블로그에서 봤어요. 저, 저 사리아 간판을 보기 위해. Excuse me, can I picture for me?
Yes, can you take one for Thank you.
Ah, yeah, exchange. You're welcome. Me too. One, two. 그리고 다행히 도장 위치를 확인했습니다. 사리아가 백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었어요. 제가 앞으로 십이 킬로미터만 더 가면은 그 백 킬로미터 비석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신기하게 기찻길 옆을 가네요. 이거 딱 기차 지나가야 되는데. 사진 찍어줄 사람이 없으니까 여기는 예, 눈으로 담는 걸로. 와, 저로 올라갔으면 저 화낼 뻔했는데 왼쪽입니다, 다행히. 아니, 사리아에도 이런 오르막이 있다는 소리를 못 들었는데 너무한데 이거.
이건 너무한 거 아니?
높아요 꽤. 올라. 이제 백 킬로미터 구간부터는 하루에 두 개씩 무조건 도장을 받아야 된다 그래가지고요. 온 김에 받고 가려고요.
일단은 sello 받았고요. 하... 이런 뭐합니까? 아직 한참 남았는데 저는 오른쪽으로 가야 되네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어, 도장 찍는 데가 되게 많아요. 저기만 아니라 각 상점마다 도장을 찍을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근데 안개 껴있는 날에 저 우표를 밖에다 내놓으면은 썩 좋지 않은 것 같은데, 뭐 이 말은 뭐 그냥 상점 두 개, 알베르게 한 두 개 있는 조그만 곳이고 우선 지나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매일 이런 걸까요? 아니면 제가 나를 이런 날을 잡은 걸까요? 일단 안개가 많아요. 아직도 포르토마리까지는 한참 남았습니다. 한참. 쉬지 않고 네 시간 정도 걸어가면 도착할 거예요 아마. 근데 전 분명히 쉬겠죠? 체력이 매우 안 좋기 때문에. 자, 제가 순례길을 한다는 건 여러분들 다 가능해요. 제가 진짜 체력이 안 좋아요. 근데 저도 이렇게 하는 거면 여러분 충분히 가능합니다. 진짜로. 진짜 그건 확신할 수 있어요. 일단 끝없는 안개 속을 안개만 좀 벗어나고 싶어요 일단. 야, 미안해, 내가 먹을 게 없어. 아, 미안하다. 진짜 먹을 게 없다. 따라오면 안 돼. 내가 미안해. 아이씨, 진짜 밟히는데. 저거 아까 막 야옹 하는데 입은 열었는데 소리도 안 나와요. 얼마나 못 먹었으면 계속 밟히네요. 누군가는 제발 먹을 걸 줬기를. 또 오르막이네. 또 오르막. 아휴 씨, 몰라. 지금 저 사인 유도하는 거 저거 팔이랑 똑같은 수법이에요. 저 지금 아, 저 어르신 사인했는데 저도 돈 뜯기겠는데요? 그치 동키야. 와, 저 이 길에 저 새끼들 있지? 저 사인 절대 해주면 안 됩니다. 절대. 사인하는 척하면서 뭐 털어갈 수도 있고요. 진짜 저거는 해주면 안 되는 거예요. 사인은 아무 의미 없고, 특히 그 요즘 순례길 나이 드신 분들 많아서 저 당하실 수도 있는데 절대 안 됩니다. 절대. 근데 보통 저거 한 명만 있진 않을 텐데 딱 봐도 집시예요. 돈이 없거나 아니 진짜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저런 걸로 돈 뜯어먹으려는 강도들. 해줘서 득될 건 없습니다 진짜로. 저게 뭘 누굴 도와준다 이런 거면 차라리 그냥 솔선수범 나서서 산티아고에서 누굴 그냥 도와주세요. 그게 훨씬 나아요. 아, 어제 자전거 뽕을 아직도 잊지 못해가지고 이거 자전거만 그냥 호로록 하네. 호로록 하는데 호로록. 백오. 앞으로 오 킬로미터 더 가면 마의 백도 깨집니다. 확실히 사리아부터는 사람들 많아요. 외롭구만. 외로워. 루트가 제가 너무 좀 진짜 맘대로 가가지고 이쯤 되면 진짜 내 맘대로 순례길 맞는 것 같아요. 진짜 하고 싶은 대로 해가지고 뭔가 며칠 만나다가 또 헤어지고 며칠 만나다가 또 헤어지고 계속 지금 이런 식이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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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뭐라 저?
강아지로 양치기가 되네요. 자동차도 있었지만 제가 한 사십 마리 간 것 같은데 순식간에. 이제 백사, 백사하고 팔백 미터 더 가야 돼요. 아, 블로그 볼 때 그냥 사진 세 장이더니 갑자기 어, 백 킬로미터 도착했습니다 막 이러더니 허, 개멀구나. 앞으로 마을과 마을 간격이 진짜 좁아요. 짧으면 삼백 미터짜리도 있더라고요. 마을 많이 보이면 조금 쉴 수 있어서 좋거든요. 열두 시에 무조건 먹습니다. 무조건 보이는 데서 먹을 거예요. 무조건. 고기 들은 샌드위치 살려줘. 백삼. 음, 뭔 생각하고 사는 건지. 잘 있어라. 난 갈 길 가야 된다. 아, 배고파. <laughs> 아주 이러다가 말라깽이 되겠어요. 말라깽이. 약간 나무가 그 소처럼 자랐는데? 뿔. 물. 슬슬 헛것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우와. 버섯. 우와. 저런 거 먹으면은 안 돼요. 온몸에 버섯 자라요 막. 이렇게 말하면서 어느덧 아까 제가 백삼, 아, 그대로 백삼이네. 아이고. 아, 또 오르막길이네. 아니, 뭐 길 한복판에 말은 또 왜 있어. 오늘 트리플 크라운입니다. 양소말, 돼지 닭 정도만 딱 봐주면 되는데 어디 있어 음식점. 콜라도 마실 거예요. 안 되겠어. 화났습니다. 열받았어요. 콜라 먹을 거예요. 남들은 막 십팔, 십팔로 이렇게 막 쪼개면서 가던데, 아, 잘못된 선택. 한 번에 삼십칠 갈 생각을 했네. 방을 예약하고 알았어요. 어머, 삼십칠 킬로미터구나. 잘못했구나 내가. 사리아부터 포르토마린 길도 쉬운 길 절대 아닌데요 이거. 제 역대 한 네 번째로 힘든 것 같아요. 뭐 그래도 무조건 전 첫날이 제일 힘들었고. 오! 다음 마을이 보여요. 칠백 미터. 아유, 보이기는 씨. 백이 이쁘죠. 꿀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꽃에서 한 입 쪽 빨아 먹으면 그냥 단맛이 그냥 <gasps> 빠 빠다 빠 빠 빠. 쉴 수 있어. 에, 저기서 밥을 먹을 수 있어. 나 쉴 수 있어. 사람들 많아요. 다 똑같은 생각인 거예요. 한 개만 보이면 쉬어야지 했는데 그게 안 보이니까 다들 여기서 쉬는 거예요. 이것도 넘어가면은 그땐 진짜 가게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뭐야 이 마대자루는.
안녕히 계세요.
저 점심으로 골랐습니다.